할렐루야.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가 아버지 수도 진리 노회로 아버지 이렇게 원래로 모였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셔서 또 우리 허강재 목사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마음판에 새겨 우리가 또 아버지 많은 복음자가 되게 하시고 입술이 아버지 복음으로 아버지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기를 원합니다. 우리 진리 수도 노회가 우리 아버지 또 조성훈 목사님을 비롯하여서 우리 노회가 더욱더 하나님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. 또 시처럼 네 개가 흩어져 있으나 우리가 하나 되어서 늘 모여서 간증하고 또 우리 노회를 위해서 노회가 살아날 수 있도록 협력할 수 있는 우리 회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 노회장님께서 또 우리 노회를 위해서 열심으로 총회로 뛰어다니면서 아버지 우리 노회 가족들을 위해서 아버지 일하고 계시는 그 심정들을 우리가 노회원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귀한 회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도 아버지 말씀으로 우리가 또 아버지 순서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셔서 우리 노회가 우뚝 설 수 있는 우리 아버지 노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